예, 반갑습니다. 칠백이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. 뭐, 이 문제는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선생님 조금 저렴한 싼티나게 한번 풀어볼게. 우리는 때론 싼티난 게 조금 명품처럼 보일 수가 없죠? 예, 죄송합니다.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입니다. x제곱 마이너스 px 플러스 p 더하기 삼은 영. 그때 허근을 갖는다. 허근 알파를 갖는데 그때 알파 세제곱이 실수가 되도록 하는 모든 실수 p의 곱을 구하라고 했네. 그럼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우리 친구들 봐봐, p가 실수라고 했잖아. 그렇지? 그럼 실계수일 때, 실계수 계수이 다 실수일 때는 항상 뭐야? 한 근이 허근이면 a 플러스 비아이라면 또 다른 켤레근이 존재한다고 했지? a 마이너스 bi. 그래 안 그래요 친구들? 켤레근이 존재한다는 거. 켤레근. 이게 포인트였던 것 같아. 그러면 선생님이 이 a 플러스 비아이를 알파라 놓을게. 그러면 a 마이너스 비아이는 켤레니까 알파 바가 되겠죠. 그럼 두 근이 나왔다 우리 친구들. 그래 안 그래? 그럼 두 근의 합. 두 근의 합은 p가 되고 두 근의 곱. 그럼 p 더하기 삼이 되겠다. 더 이쁘게 고칠까 우리 친구들? 알파가 a 더하기 비아이고 알파 바가 a 빼기 비아이니까 이에이는 p가 되겠네 우리 친구들. 그래 안 그래? 두 근의 곱이야 우리 친구들. 그럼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p 플러스 삼. 그렇죠. A 플러스 bi 곱하기 a 마이너스 비아이니까 i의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잘 알고 있죠? 예, 이렇게. 또 안 쓴 거 뭐 있니? 그렇지, 이거잖아. 알파 세제곱이 실수다는 거. 그럼 복소수의 상등을 이용하자. 알파 대신 a 플러스 비아이를 대입하고, 그렇죠? 비아이의 세제곱, 이놈이 실수가 되는 거야. 그렇지. 그러면 허수 부분은 영이라는 거지. 그래 안 그래 친구들? 복소수의 상승에서. 그럼 이걸 전개하면 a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, bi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제곱, 그렇죠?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의 세제곱에 i가 되겠네. 그렇지? 오, 떨렸어. 실수 더하기 영 아이. 그렇지? 됐습니까? 그럼 실수는 실수끼리, 허수는 허수끼리. 그 다음에 여기는 a 세제곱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에이비 제곱이고 여기는 삼 에이 제곱 b, 여기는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 되겠다. 오케이? 참고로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? 켤레근이 존재하는 허근이라고 했으니까 허수분이 영이 되면 안 되겠네요. 그렇죠? 오케이. 선생님 깜빡했어. 미안 미안 미안만. 그럼 이게 실수 더하기 영 아이니까 그렇지? 그러면 허수 부분이 영이 돼야 된다는 거네. 그렇지? 그러면 삼 에이 제곱 b는 b, b 세제곱과 같고 b가 영이 아니니까 양변에 b로 나누면 삼 에이 제곱은 b제곱과 같다.
됐습니까, 우리 친구들? 어머나 세상에. 그럼 대입법 할까? 어, 어떻게 하지? 이거 P에 가지고 다 고쳐버리자. 오케이? 그럼 먼저, 음, 선생님 이렇게 하겠다. A는 이분의 P지, 그렇지? 그러면 이분의 P 넣으면 사분의 P 제곱. 그렇죠? 그 다음에 B제곱 대신 삼 에이 제곱이잖아. 그렇지? 삼 에이 제곱. 오케이? 그러면 양변에 이로 나누고 A제곱이면 사분의 P제곱이네. 이것도 사분의 P제곱이네. 됐습니까, 우리 친구들? 그러면 사분의 삼, 사분의 일이니까 P제곱이 되네. 그렇죠? 이항하면 빼기 P 빼기 삼은 영. 근데 모든 실수 P의 곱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P의 이 차니까 우리 친구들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다. 그래서 모든 실수 P의 곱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어. 이게 제일 나을 것 같아. 어차피 뭐 세제곱 공식은 우리 친구들 빠르게 할 수 있으니까. 복소수의 상등에서 허수 부분이 영이라는 거. 예.